코가 흐르는데 울어서 그런 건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빈센트 반 고흐에서 빈센트 역을 맡은 이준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빈센트 반 고흐에서 하나뿐인 동생 테오 반 고흐 역할을 맡은 황민수라고 합니다.
아, 네. 저희가 이 작품이 지난 추운 겨울쯤에 시작을 해서 겨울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오늘 마지막 날이 왔습니다. 어떻게 잘 즐거우셨나요? 너무 좋은 작품이죠?
오, 속으로 말씀하신 거 다 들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제 마지막 인사는 먼저 저희보다 먼저 이 화가들이 살고 있는 별로 간 어, 우리 빈센트 형과 테오, 다른 테오 선배들을 불러볼 생각이에요. 준비되셨죠? 네. 배우분들 준비되셨나요? 네. <laughs> 유택이 형만 준비된 것 같은데 다 나와주세요!
자, 크게 박수 맞이해 주세요. <laughs> 와! 저희 작품을 또 빛내준 아주 굉장한 분들이죠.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정말 아, 아직도 저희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끝난다는 게 너무 너무 서운하고요. 정말 저희도 너무 섭섭하고 그래서 어, 소감을 한 분씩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네, 민수 씨.
네, 제가 막내니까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뮤지컬 빈센트 반 고흐에서 최연소 테오 반 고흐 역할 죄송합니다. 황민수입니다. 이쪽 수염이 떨어질라 그래요. <laughs> 자, 아, 어떤 작품보다 더 아름다운 작품이었던 것 같고, 연습하면서 또는 공연하면서 형들과 호흡했던 그 순간들이 저한테 뭔가 정말로 형제로서 같이 지내왔던 그 추억으로 남아지게 된 것 같아요. 어, 물론 공연하면서 빈센트는 달라지긴 하지만 그들과 함께 보냈던 공연 중간에서의 추억들이 정말 실제로 저의 추억이 돼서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아있을 것 같아요. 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어려운 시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마지막까지 객석 채워주셔서 더, 더더욱 감사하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배우가 될게요. 너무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저 우리 민수 배우님 잠깐 저기 가서 이거 수염 좀 붙이고 와주세요. 사진 남으니까.
아,
네, 그 말하는 동안 붙이고 와주시면. 네. 안녕하세요. 전 테오 반 고흐 역을 맡았던 송유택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연 자체가 오는 날까지 너무 사랑을 받은 것도 일단 감사하지만 빈센트 반 고흐라는 작품이 일단 저한테 너무 조금 특별했던 것 같아요. 사실 어, 그동안 좀 그래도 끊임없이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연기를 좀 약간 그림 그리는 것처럼 할 때도 있다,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림을 뭐 잘 그렸다, 뭐 연기를 잘한다 이게 아니라 예전에 어릴 때 그림을 그릴 때는 그냥 내가 그리는 게 그냥 내가 좋아서 그리는 거였는데 언제부턴가 남들이 평가하기 시작하니까 나이가 들면서 아, 그림을 그려도 되나? 나보다 잘 그리는 사람이 있는데 굳이 내가 그림을 또 그려도 되는 건가? 그래서 뭐 예전에는 꿈도 화가인 적도 있었는데 예. <laughs> 어릴 때, 아, 저 법조계에도 가고 싶었어요. 어릴 때는. <laughs> 그런 적도 있었는데 <laughs> 그런데도 워낙, 워낙에 또 그림에 대해서 약간 낯설고 겁이 날 때도 있었는데 연기를 요즘에 해오면서 좀 그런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림을 진짜 잘 그려요.
연기도 시작할 때는 너무 좋아서 시작을 했는데 아무래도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다 보니까 남들이 하는 평가나 혹은 내가 누구한테 이렇게 보이지 않을까 약간 겁이 났었던 그런 때가 요즘 좀 많이 있었는데 어, 빈센트 반 고흐 만나면서 좀 그런 걸 벗어던지고 자유롭게 오랜만에 좀 연기를 많이 시도할 수 있었던 그런 좋은 작품이었어요. 물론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그렸던 그런 그림 같은 게 어떻게 받아들여졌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저는 하면서 매번 좀 재밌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는 날까지 저랑 같이 또 이렇게 우리 팀과 같이 빈센트 반 고흐 사랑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빈센트 반 고흐에서 테오 반 고흐 역할을 맡았던 박정원입니다. 아, 일단 저에게 있어서 빈센트 반 고흐는 굉장히 큰 위로가 되는 공연이었어요. 그런데 어, 보시는 관객분들에게도 큰 위로가 되셨길 저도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 받는 기쁨보다 주는 기쁨에 이렇게 행복감을 느끼는 공연이었어요. 그래서 주는 기쁨에 큰 감사함을 느끼고 행복한 공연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게끔 아, 만들어주신 회사 에이치케이 컬처와 그리고 우리 창작진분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힘써주신 모든 스태프들, 그리고 이 객석을 꽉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베르에서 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빈센트 반 고흐 역할의 조형균입니다. 어, 예, 제가 재연이죠. 재연을 하고 이제 사 년 만에 정말 빈센트 반 고흐라는 작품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
마이크 조금 떼주시는 게 어떨까요?
아, 랩은 래퍼들은 이렇게
네, 네. 아, 네, 네, 네.
예. 왜, 왜, 왜? 네네. 참여를 하게 됐는데, 원래 이제 저의 목표가 어, 원래 마흔 살에 정말 연륜을 좀 더 쌓고 이제 <laughs> 연륜을 더, 좀 더 쌓고 이제 고를 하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어, 생각보다 좀 더 젊은 나이에 고를 하게 됐는데, 사실 하면서 어, 지난번보다 뭔가 좀 더 뭔가 무게감이 있는 좀 그런 거에 너무 어떤 중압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 스스로에게. 근데 이제 공연하면 할수록 확실히 어, 다음번에 할 때는 한 마흔다섯쯤에 다시 빈센트 반 고흐를 하면은 더 뭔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다는 생각을 매회 하면서 많이 들었습니다. 어, 이번 시즌, 그죠? 아까 앞에서 다 말씀하셨듯이 사실 좀 나라가 뒤숭숭합니다. 나라가 뒤숭숭 하지만 그럼에도 정말 오늘 이렇게 막공까지 유종의 미를 함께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어, 저도 너무 영광스럽고 관객 여러분께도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어쨌든 잘 지나가리라 믿고요. 어, 다음번에 빈센트 반 고흐가 하게 되면 이제 몇 연이죠? 오 연?
어,
오연이죠.
오 연, 오 연. 오 연이죠.
네.
오 연을 왜, 왜, 왜? 예, 오 연을 찾아왔, 오 연이 됐을 때 <laughs> 예, 그때도 많이 찾아와 주실 거죠? 네, 여러분의 어떤 오늘의 힘찬 응원을 믿고 오 연 또 열심히 준비해서 네, 또 그때 돼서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너무 함께 이 자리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예, 뮤지컬 빈센트 반 고흐에서 테오 반 고흐 역을 맡은 박유덕입니다. 아, 한 번도 안 빠지고 이 자리에 섰는데, 이 무대에 섰었는데, 네, 참 오래 걸린 것 같습니다. 이 무대 처음 시작할 때, 이 작품 처음 시작할 때 참 많이 힘들었었고 많이 그랬었는데, 어, 이렇게 끝나니까 참 많이 아쉽진 않네요. 희한하게.
<laughs> 네, 이렇게 어, 많은 시즌, 많은 시간 함께 해오면서 이렇게 많은 동생들과 그리고 많은 배우들과 함께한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이번 작업하면서 참 많이 즐거웠었고 그리고 우리 잘하는 후배들 보면서 참 기분이 좋았던 이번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대한독립 만세! 네, <laughs> 네, 오늘 네, 뜻깊은 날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네, 아프지 마시고 이렇게 항상 네, 몸도 마음도 아프지 마시고 상처받지 마시고 어, 많이 어려운데 잘 이겨낼 수 이겨낼 거라 믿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네. 어, 어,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흐라는 작품이 저한테는 저를 살리는 작품이 됐어요. 그래서, 어, 이게 지금 보러 와주신 분들에게도, 어, 자신들에게 큰 위로가 되는 그런 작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어, 물론 공연 중에는 그 수염도 많이 먹고 그래서 살에도 늘리고 배도 아파요. 수염을 많이 먹다 보니까 소화가 안 돼가지고 꼭 고할 때만 속이, 어, 속이 안 좋더라고요. 이 수-, 뭔지 알죠, 고우분들?
진짜 맞, 맞는 얘기.
그죠?
일로
예.
<laughs> 우리 래퍼분 켜주세요.
아, 예. 아, 진짜 맞는 맞는 말씀입니다.
그죠?
예.
고할 때만 늘 속이 안 좋고, 예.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 수염들이 이렇게 끊어지면서 수염이 입안으로 막 가끔 들어가요.
입안으로 다 들어가요. 응, 정말
그래서 되게 사실 드라마 할 때 <coughs> 이거 되게 하고 싶은 적이 많아요.
그거 그 그렇죠.
예.
저희 고우들은 정말 많이 겪는 고통이거든요.
이해합니다.
그 <laughs> 다음에도 만약 보시게 되면 아, 수염이 들어갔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저희 고우들은 이거에 대한 고충이 너무 많아서 정말 죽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기도 하고 뭐 수염도 떨어지는 것도 저기 얼굴에 본드를 붙여요. 수염 때문에 그런 좀 애로사항이 정말 많아요. 많은데도 불구하고 정말 이 작-, 좋은 작품을 위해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는 이 배우들에게도 너무, 특히 뭐 형균이 같은 유덕이 같은 배우들은 애초부터 이 작품을 위해서 쭉 해왔었잖아요. 만들어졌고 그래서 더욱더 큰 감사를 드리고요. 어, 네. 그리고 <laughs> 아, 네, 니네도 고마워요. <laughs> 니네도 물론 고맙고요. 이렇게 참 고우 작품이 좋다 보니까 좋은 배우들이 또 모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오늘 두 배우가 함께 할 수 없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음, 무튼 이 작품 자체가 참 여러 사람을 살리는 것 같아서 저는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이 작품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 여러분들에게도 큰 위로가 되는 작품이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음 또 고흐가 또 올라오는 순간에도. 네, 그리고 어, 유덕이 말처럼 건강이 첫 번째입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그리고 이겨내리라 믿습니다. 네, 저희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이니까요. 네, 의지의 한국인이죠. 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아, 그리고 어, 저희 작품을 위해서 삼 개월 동안 어, 힘써주신 분들이 계세요. 이 작품을 총괄해 주신 저희 에이치제이 컬처 대표 한승원 대표님, 그리고 김종석 이사님, 그리고 김유종 연출님, 최유선 작가님, 선우정아 작곡가님, 그리고 이세아 음악감독님까지 모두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배윤경 무대 디자이너님, 고주원 영상 디자이너님, 정혜정 영상 감독님, 김재원 조명 감독님, 김주환 음악, 음향 감독님, 도연 의상 디자이너님, 백지영 분장 디자이너님과 이원석 무대 감독님, 그리고 어, 아까 말씀 안 하셨던 오준혁 조연출님, 그리고 십이월 칠일부터 오늘 삼월 일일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극장에 상주하면서 저희와 함께 최고의 공연, 좋은 공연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고생했던 상주 스태프분들이 있어요. 어, 그분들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임현희 무대 감독님, 고혜선 조 무대 감독님, 그리고 분장 유미쌤, 그리고 윤쌤, 그리고 김진 음향 감독님, 조승희 조명 감독님, 김정은 영상 오퍼레이터님까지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자, 그리고 다음은 저희 뮤지컬 빈센트 반 고흐를 어, 가장 많이 관람하신 분을 뽑는 순서입니다. 어, 어떤 분인지 발표 한번 해볼게요.
아, 어, 네. 저희 뮤지컬 빈센트 반 고흐가 총 몇 회차죠? 백이 회차입니다. 백이 회차에서 최다 관람객분은 칠십 번 이상을 빠밤 빠. 네, 자, 자, 그럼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뮤지컬 빈센트 반 고흐 최다 관람객은 여기 두구두구두구 써져 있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에이치제이 컬처 멤버십 번호 삼공공일구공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네.
빰빰빰빰빰 삼공공일구공
공구공.
삼 구 공 일 구 공. 아, 축하드립니다. 자, 저희가 감사의 마음에 담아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준비한 선물이 있으니 어, 최다 관람객 분, 분께서는 공연이 끝나고 엠디 부스로 가서 꼭 선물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안 찾아가시면 제가 챙기겠습니다. 아, 아니, 안 가져가셨으니까.
예, 꼭 나가시면서 멜콜스에서 꼭 찾아주시면 번호 한 번 더 말씀해 주시죠.
삼 공 공 일 구 공.
삼공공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저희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음,
아,
저희가
어...
또 해요.
네?
네?
아, 공연 또 할까요?
네.
어떻게 괜찮아요? 또 할까요? 어. <laughs> 저희 다 같이 하면 될까요? 어떻게? 공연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럼요.
약간 일 박 이 박 나눠서 연습도 두 분이시니까.
아, 그럼 아, 그럴까요?
아니요, 처음 지금부터 해가지고 삼 회, 사 회 정도 하면 되잖아요.
일막 이막이 있나요? 네. 어.
아, 그러면 내일이 되겠는데요?
아, 괜찮습니다. 여러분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여러분이 원하시면 바로 해야죠.
아.
저도 너무 원하는데 이제 다음 공연이 예정돼 있어가지고 피치 못하게.
아, 아 오늘 저녁에 다른 공연 있거든요.
아, 오늘 저녁부터 하자는 거예요?
아, 네네.
아니, 저, 아니
네. 아, 상관없어요. 오늘 저 지금부터요.
태호 누가 먼저 할래요? 태호 누가 먼저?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열정적입니다. 너무 이렇게 감사, 아, 사랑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하고 다음 시즌 언제 온다고요? <laughs> 다음 시즌 그래서 언제 온다고요?
대표님 어디 계시죠?
<laughs> 언제 와요?
다음 시즌은 네.
이렇게 지금 많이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은데 뭐 곧 올라오겠죠? 네, 그럼 다음을 <laughs> 기약하고요. 아, 네?
올 십이월. 네?
십이월이요?
아, 올 십이월이요?
<laughs> 지금 그랬잖아요.
내가?
올 십이월이라고.
어, 아무쪼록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아, 바램이죠?
언제든 모르겠지만.
개인적인 바램이죠?
이 멤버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아, 이 멤버 그대로? 음. 아, 이 멤버, 여기 있는 멤버요.
아니요, 아니요. 두훈이 형이랑 대현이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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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낚이네요. 네. 아, 네. 저희 마지막은요. 음, 특별한 뭐 스페셜 커튼콜이 준비되어 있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저희 가장 고흐의 가장 좋아하는 대사가 어떤 거예요? 우와, 이거 뭐 보이나? <laughs> 아, 정말 정말 주옥 같은 명대사죠. 좋아 완벽해라는 대사예요. 참 듣기만 해도 눈물 나는 대사이기도 하죠. 음.
고흐처럼 해달라고 가로치고 써져 있습니다.
그것처럼 어떻게 해요? 형규 씨?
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오늘 지금 지금 예?
아니, 저는 공연 때만 해요. 저 공연 때만 기억해요.
저는 메이크업을 다 지웠습니다.
아, 아, 저는 공연 때만 기억하는 스타일이라 다른 사석에서는 기억이 안 나요.
네네. 아, 갑자기요?
네. <laughs>
다시 돌아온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자, 마지막 저희가 어, 좋아라고 하면 크게 외쳐주시면 돼요.
저희 그러면 저희 분장실에서 파이팅 콜 하듯이 모여서
그치? 파이팅을 하듯이
아, 아 그러네요.
연습
아,
연습 한번 할게요.
연습할까요? 연습?
네네, 연습 한번 할까요?
연습.
저희 사생활 그, 사생활이래.
어.
네, 알겠습니다.
평상시 평상시
알겠습니다. 자, 긴장하지 말고 하는 대로 연습이야, 연습이야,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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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네.
practice야.
네.
네, 네.
선창을 우리 준혁 배우님께서 해주시나요?
아, 네네네.
네.
자, 네, 저희가 파이팅 콜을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 해요.
저희가 좋아하면?
저희가 하면 하시면 돼요. 자, 오늘 공연도 즐겁고 재밌게 하자.
네.
다치지 말고.
하나, 다치지 말고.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완벽해.
완벽해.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렇게.
<laughs>
예.
그런데 이제 오늘은 막공이니까 완벽해를 완전 올려서.
심지어 번외 버전도 있습니다.
아, 번외 버전.
각자 각자 자리에서 다 메이크업
아, 뭐 하고 있어요.
아.
수정하고 자 이제 파이팅을 할게요. 자 제가 할게요. 좋아, 완벽해.
아, 완벽해.
아, 각자. 아, 각자.
예.
근데 오늘은 저희가 항상 내렸으니까 이번에는 올, 올릴까요? 그냥 음도 올라가게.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좋아를 하면 여러분들께서 완벽해 같이 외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선창 세게 세게 세게.
자, 준비됐죠? 네. 좋아!
완벽해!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안 하셨어요.
연습 아니고요, 이제 실전입니다.
아셨죠? 이제 아셨죠? 한 번만 해주세요, 제발.
조화를 강 조화를 강하게 해주시면 더 될 것 같습니다.
좋아! 완벽해! 음악 주세요!
자, 이쪽 이쪽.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쪽 이쪽. 꺼내주시고.
감사합니다.
세상 밖을 나온 형의 눈빛 예전과는 달랐어.
달랐어.
울다가도 배고파지니 먹을 걸 사야겠고. 그래서 그림을 더 열심히 그렸어. 언젠가 만나게 될 아버지를 생각하며.
아버지를 만난다면 떳떳이 얘기할 수 있게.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더욱 열심히 그렸어. 내 인생의 탈출구는 오직 그림뿐. 그래야만 살 수 있을 것 같던 서른두 살의 꿈. 태호야, 요즘은 코발트색이 참 좋아. 색채들이 나에게 사랑을 속삭이는 것 같아.
형! 이게 바로 형이야.
왜?
빛나는 눈, 생기는 입술, 천연덕스러운 웃음.
천연도.
오, 얼마나
저희가 마이크 테스트할 때 이러고 놀아요.
태호야 들어봐. 색채들이 말을 걸어. 난 그걸 듣고 잽싸게 그려내지. 그러면 캔버스가 살아 숨쉬는 요동치. 내 손끝도 같이 떨려. 어딜 가면 내 숨도 같이 빨라지고. 그러면 예스 이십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공연을 함께 보고 있지. 아무도 안 들어오냐? 왜 안 들어오냐? 난
나 다 했잖아. 미안.
라일락의 색을 닮아 구름에 밟힌 달빛 눈부시게 빨간 태양 가슴 속에서 뛰는 심장의 색 같아 내 앞으로 쏟아져 내려오는 노란 햇살은 부서지는 황금가루. 이 모든 것이 하나로 섞여 하늘을 밟고
무섭길의 풍경은 푸르기만 할까? 그러니까 필요 아 떡말나무 형의 눈을 닮았고 길 위를 덮는 초록의 이끼는 내 눈을 닮았지. 바람이 웃긴 날개가 불사 내리는 빛을 내린 낙엽 이 모든 생기 하나로 섞여 땅을 총천연색을 가지고 있네.
이 모든 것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들이야.
색깔들이 내 어깨를 두드리고
귀에 대고 속삭이네. 풍경이 내 귀에 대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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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자연은 그야말로 명작. 세상은 그야말로 전시회. 전시회. 강력하게 살아 움직이는 그림 캔버스에 담아내는 것이야말로 나의 나의 온전한 행복. 같이요. 갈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